안녕하세요. 이 시간에는 고사성어 수서양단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한자를 보시겠습니다. 이 수는 머리 수, 서는 쥐 서, 양은 두 양, 단은 끝 단입니다. 쥐가 머리를 내밀고 나갈까 말까 망설인다, 그런 뜻입니다. 다시 말하면 결정하지 못하고 눈치만 살핀다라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. 이 말은 사마천 사기 위기무안후열전에 실려 있습니다. 12간지의 동물 가운데 가장 앞에 있는 쥐가 어찌 기주의 대명사가 되었는지 그 유래는 중국 한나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. 이 중국 그 유방이 세운 한나라는 전한, 후한으로 나누기도 하고요. 또는 그 서한, 동한으로 이렇게 나누기도 합니다. 전한 때 이 두영과 전분이란 두 외척이 살았습니다. 황제가 베푼 술자리에서 두 외척의 시비가 벌어져 그 무제, 한무제가 그 시비를 가리게 됐습니다. 먼저 어사대부, 지금의 검찰총장급입니다. 어사대부 한안국에게 판단을 요구했습니다. 그는 시비를 가리기가 곤란하다고 말했습니다. 어느 한쪽의 원한을 살 발언을 할 만큼 미련하지 않았던 것입니다. 또 이어서 황제는 국내 대신 정에게 다시 물었습니다. 역시 명쾌한 대답은 없었습니다. 무죄는 어처구니가 없다 하면서 더 이상을 문제 삼지 않았습니다. 이때 그 전분이 한안국 그 검찰총장을 향해서 쏘아 붙였습니다. 황제 얼굴 볼 낯이 없었던 전분은 궁궐을 떠나면서 한안국을 불러 일침을 놓은 것입니다. 그대는 작은 구멍에서 머리만 내민 쥐새끼처럼 엿보기만 하고 옳고 그름 시비 곡직이 분명한 일을 어찌 얼버무리는가. 그래가지고서야 어떻게 어사대부를 하겠는가. 이 시간에는 쥐가 머리를 내밀고 나갈까 말까 망설인다. 다시 말하면 어떤 일을 결정하지 못하고 눈치만 살핀다는 그 수서양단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